네, 첫 콜 수행했습니다. 자, 여긴 동탄, 동탄입니다. 동탄. 자, 지금 도착하자마자 바로 그 수원 호매실동이 떴어요. 자, 지금 그쪽으로 지금 가는 중인데, 자, 수원 호매실동에서 뵙겠습니다. 자, 두 번째 콜 갑니다. 네, 호매실동에 도착했습니다. 자, 두 번째 콜 완료했고요. 자, 이쪽이 조금 좀 외곽이라 콜이 있을지 모르겠네요. 여기 뭐 호매실동 성당도 보이고, 뭐 호매실 중앙식자재 마트, 뭐 주변에 이렇게 보이는데 콜이 있을 것 같지 않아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한 이삼십 분 대기하고 그때 판단해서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요, 혹시 이 버스 정류장 어딘지 아세요?
저도 처음에는 잘 몰라요.
아.
네. 네, 이십 분 대기 끝에 네, 능동 가는 거, 예, 콜 잡았습니다. 능동 가는 거. 자, 이상하게 오늘 아파트에서 많이 콜이 나오네요. 예, 지금 이것도 여기 뭐 힐스테이크에서 지금 부르, 부르신 것 같은데, 자, 아무튼 예, 계속 이어지니까 기분은 아주 좋습니다. 자, 잠시 후에 능동 가서 뵙겠습니다. 네, 지금 힐스테이트 아파트 앞에서 예, 기다리고 있습니다. 손님께서 조금 늦는다고 기다려 달라고 당부를 하네요. 그래서 지금 대기하고 있습니다.
네, 세 번째 콜. 자, 능동, 능동. 자, 완료했습니다. 아, 오늘 너무 기분이 좋네요. 자, 오랜만에 저기 팁을 받았어요. 팁을 만 오천 원씩이나. <laughs> 아유, 너무 기분 좋습니다. 오늘 뭐 너무 그 손님께서 기분이 좋다고, 예, 안전하게 운전해줘서 고맙다고, 예, 뭐 별도로 또 뭐 만 원을 또 챙겨주셨습니다. 음료수 사 먹, 먹으라고, 사 드시라고. 그래서 아무튼 뭐 잘 받았고요. 아무튼 기분 좋습니다. 자, 여기서, 여기서 이제 진안동까지 거리가 얼마 안 됩니다. 자, 진안동으로 슬슬 살살 걸어가겠습니다. 자, 이따가 진안동에서 뵙겠습니다. 음. 돌아보지 마라, 후회하지 마라. 아, 바보 같은 눈물 보이지 마라. 사랑해, 사랑해, 너를, 너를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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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를, 너를 사랑해. 네, 진안동, 예, 진안동 번화가에 도착했습니다. 네, 여기서 잠시 숨 좀 고르고 콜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진안동에서 운암동, 그러니까 오산 운암동이죠. 운암동 왔습니다. 네 번째 콜, 예, 완료했습니다. 자, 이제 운암동에서 오산시청이죠. 예, 시청 쪽으로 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열두 시가 됐는데, 예, 과연 오늘 월요일인데 과연 그 콜이 있을지. 지금 여기서 걸어가면 뭐 걸어가면 한 이십 분 정도, 십오 분 정도, 십오 분, 이십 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자, 오산시청 가서 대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콜이 있어야 되는데 월요일이라 조금 불안합니다. 자, 잠시 후에 오산시청에서 뵙겠습니다. 어, 가려워. 음, 안 뜨는 거야, 이쪽은. 이상하네. 네, 오산시청입니다. 오산시청. 오산시청에서, 네, 대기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쪽에 그 기사님들이 한 사십, 한 팔 분 정도, 예, 계십니다. 자, 여기 시청에서 대기토록 하겠습니다. 이제 저 앞에 그 불빛 건물이 이제 먹자촌이고요. 자, 시청 쪽에서도 많이 나오긴 나오는데 지금 시간이 지금 너무 늦어서 콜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네. 자, 다섯 번째 콜 잡았습니다. 다섯 번째 콜. 여기는 우남 공영주차장이고요. 자, 지금 손님 만나러 갑니다. 자, 누읍동. 자, 누읍동 가서 뵙겠습니다.